안녕하십니까. 저는 팀 유니온의 박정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 이십여 년 학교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학교에서 근무를 할 때는 대교협에서 강의를 하거나 이비에스에서 강의를 주로 많이 했고요. 대학의 입학사정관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를 많이 해서 입학사정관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는 별칭이 있었고, 또 학교에서도 학교생활기록부라던가 학생들의 활동과 관련된 강의를 교사들을 상대로 많이 해왔습니다. 현재는 팀 유니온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이끌고 있는데요. 전직 교사들과 입학사정관들이 함께 모여서 주제탐구나 독서를 통해서 아이들의 역량을 키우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기준으로 하면 예전에는 사실은 내신 위주로 뽑는 건 아니지만 내신이 더 좋으면 확실히 유리하다는 건 맞았어요. 최근에는 예를 들면 같은 한 이 점 오 내신이라고 가정할 때 이 점 오면 학생부 종합전형의 합격선이 제가 볼 땐 서울대부터 건대까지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레인지가 엄청나게 넓어진 거죠. 그래서 같은 이 점 오여도 활동을 잘한 친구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서울대에 붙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는 건대에 떨어질 수도 있을 정도의 영향력인 거죠. 그리고 예전에는 서류라고 하는 게 학교생활기록부와 더불어서 어, 자기소개서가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자기소개서가 폐지됐기 때문에 지금은 학교생활기록부가 유일하고 절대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그래서 어, 탐구 주제를 잘 설정하고 책을 잘 읽고 발표를 열심히 하고 해서 학교생활기록부 전반에 그런 활동이 진로와 관련지어서 잘 기록된 아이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점대 중반 후반에도 서울대를 갑니다. 예전 같으면 일 점대 초중반 아이들만 갈 수 있었던 대학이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같은 내신에도 반 안에서도 아이들이 희비가 엇갈리던 게, 예를 들면 일 등한 친구는 서울대 연고대를 못 갔는데 사 등한 친구가 서울대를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학생부의 영향력은 커졌다라고 보는 게 맞죠. 학생부가 더 좋을 가능성이 사실은 높기는 해요. 근데 꼭 반드시 그런 건 아닌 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지필고사 문제만 잘 푼다든지 수능 문제를 잘 푸는 것도 하나의 능력이긴 한데, 아이가 수행평가에서 탐구 역량을 깊이 있게 못 보여줬다든지, 아니면 독서는 별로 하지 않았다든지, 아니면 공부하는데 매몰돼서 회장이라든가 이런 걸 통한 리더십을 보인 적은 없다든지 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학생부의 깊이가 좀 부족해 보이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시대가 많이 바뀌어 있는 것도 있지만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건 이제 탐구 주제를 잡는 건데, 상위권이라고 해서 반드시 탐구 주제를 잘 잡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배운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수행평가를 활용하거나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주제를 어떻게 잡아가느냐에 대해서 오히려 사 등인 친구들은 그런 정보를 좀 더 많이 얻으려고 노력하거나 대학의 입학처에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자료를 보고 이 학과가 뭘 하는 학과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활동을 한 친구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꿈이 하나로 정해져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계열에 관련해서는 이 계열이 어떤 걸 배우는 계열인지는 명확하게 알고 활동에 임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태도와 역량이 보이는 학생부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때 태도는 수업을 열심히 듣는 수업 태도도 포함이 되지만 학문에 임하는 태도이기도 해요. 그래서 본인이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뭔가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깊이 탐구하려고 노력했느냐에서 보이는 아이의 학업 태도요. 그러니까 때때로는 우리가 흔히 스펙 스펙 하는 말을 많이 하니까 스펙을 만들다가 태도가 기재가 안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상위권 아이들은 스펙만 써도 학생부 항목당 오백 자 넣는 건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스펙을 더 많이 넣어야 대학이 좋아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최상위 대학은 오히려 일반적인 탐구에서는 변별이 아주 크게 안 되는 경우들이 많고, 근데 학업 태도에서는 학생 간의 변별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왜냐면 특히나 이런 거예요. 저는 국어과였는데 국어 수업을 제가 하고 있는데 국어를 잘한다고 매일 제 수업 시간에 수학 문제를 푸는 전교 일 등이 있었다라고 가정할 때 국어는 잘한다라고 써주거든요. 근데 태도가 좋았다라고 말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최상위 대학은 어떤 의미에서는 태도만 보고 뽑을 수 있다라고 단언할 정도로 태도의 비중을 높게 가져가는데, 학생들이 때때로 좋은 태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어필하지 않아서 내지는 역량만 어필하려고 해서 태도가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저는 국어과니까 제 식으로 표현하면 태도가 좋은 학생들은 학생부를 읽으면 문체의 온도가 달라요. 아, 얘는 정말 온 학교의 선생님이 다 예뻐하는 아이구나가 온몸으로 보여지는 학생부가 있어요. 그 아이들이 학종에서 실패하는 경우는 저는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애들이 공부하기도 바쁘고 내신이고 수능이고 다 바쁜데 선생님한테 잘 보이기까지 해야 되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속된 말로 아부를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수업을 열심히 듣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보이는 태도인 거지 선생님하고의 개인적인 관계의 문제로 접근하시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예전부터 지금까지 선생님이 좋아하는 학생은 바뀐 적이 없어요. 수업 시간에 들어갔을 때 인사도 잘하고 리액션도 잘해주고 끝나고 감사합니다 소리도 잘하고 며칠 지나서 복습하고 오면 한 번 더 질문하러 오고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냥 선생님한테 아양을 떨라는 얘기랑은 전혀 다른 거라서 우선 태도 측면을 저는 대단히 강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역량 측면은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확실히 탐구력의 시대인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탐구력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에 대한 과정과 절차를 교사들도 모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 그러니까 어머니들이나 아이들도 때때로는 잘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때 탐구력은 또 한마디로 정의하면 자기 주도적인 문제 해결력이라고 이거든요. 교과 시간에 뭔가를 배웠는데 정말로 내가 그 분야로 나가고 싶은 애라면, 예를 들어 생명공학과에 가고 싶은 애라면 어, 미생물에 대해서 배웠는데 교과서 이, 이외에 미생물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은데 라고 할 때 좀 자연스럽게 책을 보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수행평가의 과정에서 책을 읽고 수행평가를 해서 내가 교과에서 배운 미생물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탐구해봤다든지, 아니면 동아리 시간에 실험을 한번 그런 것으로 더 해봤다든지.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지금의 탐구력은 교과 시간에 배운 내용을 어떻게 확장해 나갈 거냐의 문제로 접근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선 학문에 임하는 태도와 그 다음에 그런 호기심을 스스로 해결해 본 경험이 많은 학생들이 학종에서 합격하는 학생부를 만들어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예전이랑 달라서 회장이 선생님이 들어왔을 때 차렷 경례 안 하거든요. 그냥 수업에 들어갔는데 근데 아무도 우선 쳐다보지 않는 반이 있어요. 진도를 어디 나가야 돼? 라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면 선생님이 꼭 진도를 몰라서 그걸 물어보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아무도 대답 안 해주면 썰렁한 가운데 내가 수업을 시작해야 되는데, 어떤 반에 가면 들어올 때부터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누군가 인사를 해줘요. 아니면 끝났을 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해요. 아니면 수업을 하는 와중에 눈이 마주치거나 아니면 대답을 요구하는 질문을 할 때가 있잖아요. 또 고등학생 정도 되면 사실은 대답을 요구하는 질문에 답을 잘 안 해요. 주변의 친구들을 많이 의식하기도 하고. 그런데 대답을 어쨌든 해준다든지 아니면 야, 이해가 다 됐으면 이제 다음 진도로 나가도 돼? 라고 할 때 리액션이라도 해주는 아이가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어요. 아니면 국어 시간인데 선생님이 사랑 얘기가 나온 시를 보면서 그냥 애들 잠깐 너무 지루하니까 사랑 얘기에 대해 사랑에 대한 또 다른 시를 얘기해 주거나 뭐 본인의 첫사랑 얘기를 해주면서 좀 잠시 쉬었다가 가려고 할 때, 그럴 때 문제집을 꺼내서 문제를 푸는 애가 있고 선생님하고 그 얘기를 집중해서 같이 들으면서 같이 웃고 호흡하는 애가 있단 말이죠. 아니면 담임 선생님이 저녁에 오늘 우리 남아서 한 시간 같이 이런 활동을 하면 뭐 봉사활동도 부여되고 하는데 이런 거 같이 할 사람이라고 할 때 반마다 기류가 되게 달라요. 어떤 반은 뭐 세 명만 필요한데 열 명이 남아서 가위바위보를 하는 반이 있고, 어떤 반은 담임이 부탁을 해도 한 명도 남아있지 않은 반이 있고. 그러니까 꼭 처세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는 그냥 말 그대로 학교 생활을 여러 친구들이나 선생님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재미있게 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아이일수록 그런 학생부의 기재가 많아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case by case인 것 같고요. 근데 우선은 특목고랑 전국 단위 자사고는 교육과정 자체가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기재보다는 교육과정에서 차이가 납니다. 이 학교가 어느 학교인지는 모르지만 이런 교육과정을 이수한 것 보면 광역자사고는 일반고랑 교육과정의 차이가 아주 크지 않아요. 근데 전사고랑 특목고는 완전히 달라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전사고 중에 예를 들면 상산고나 외대부고는 수시로도 가지만 그래도 정시로 더 많이 보내는 전사고예요. 교육과정에 특별한 차이가 있지만 그 학교가 수시에 강하냐 정시에 강하냐라고 하면 정시예요. 근데 하나고라든가 민사고는 수시에 훨씬 강해요. 그리고 특목고라고 하는 과고랑 외고는 대부분 정시 없습니다. 다 수시로 가기 때문에 교육과정이 애초에 학교 유형이 그러니까 그렇게 짜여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대부분 수시로 진학을 해요. 근데 광역자사고들은 서울의 광역자사는 대부분 다 정시 중심 학교들이에요. 근데 사실 이것도 N수생 중심의 정시 학교들이죠. 근데 지방에 있는 자사고들은 교육과정도 더 많이 놓고 수시로 많이 보내려고 해요. 왜냐면 서울에 비해서는 수능이 현실적으로 그렇게 잘 나오는 아이들이 아주 많진 않거든요. 지역에 따라서 학교 유형에 따라서 일부 유불리가 있기는 한데 저는 전사고랑 특목고를 제외한 나머지 학교군에서는 그 전사고도 일부죠. 일반고랑 큰 차이가 오히려 없다. 근데 요즘에 좀 바뀐 기류는 광역자사고들도 현역 친구들을 위한 배려를 많이 하는 거예요. 현역을 배려한다는 건 교육과정을 조금 더 수시에 맞춰서 짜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렇게 짜면 오히려 학부모들이 싫어하기도 했어요. 왜냐면 어, 수학을 한 학기에 좀 무리해서 나간다든지 해야 나머지 과목을 더 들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거든요. 그럼 아이들의 학업 부담은 교육과정을 그렇게 복잡하게 짜놓은 학교들의 아이들이 훨씬 더 많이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학부모님들은 올해만 놓고 볼 때는 특정 학교는 미달이 났고 여전히 정시 중심으로 운영하겠다라고 한 자사고가 미달이 났고 수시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바꾼 것을 약간 아 이거는 재학생을 위한 배려구나, 수시에도 보내겠다는 의지를 보인 거구나 라는 것으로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면 저는 향후에는 그런 정시 중심의 자사고들도 교육과정을 바꾸는 걸 기점으로 우리가 수시에 더 신경 쓸 거야 라고 하는 쪽으로 지금 기류가 바뀌고 있고, 그렇게 바뀐다면 저는 자사고가 일반고에 비해서는 더 학생부 기재가 좋거나 수시에 더 대학을 잘 붙일 가능성이 높아질 수는 있다고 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교육 전문가들이 일반고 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유리함은 저는 있다고 봐요. 유리함이 일반고에 더 있기 때문에 일반고를 가라고 많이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자사특목고는 이공이이 교육과정에서는 내신이 오 등급제가 돼서 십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일반 광역자사고에선 내신이 십 퍼센트가 되니까 예전보다는 유리해진 면이 있지만 일 등급 받기가 그래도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면 수학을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을 맞는 아이가 내신으로 따지면 막 사 등급을 맞기도 하거든요. 잘하는 아이들이 그만큼 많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자사고에 가서도 충분히 십 퍼센트 안에 든다 라고 하면 저는 유리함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그거를 확신할 수 없을 정도야 라고 하면 일반고에 가서 좀 더 인원이 많아진 일 등급을 안정적으로 맞고 교내 활동을 스스로 본인이 디자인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유리하니까, 그럴 경우라면 일반고에 가는 게 훨씬 안정적으로 상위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향후에라고 무조건 자사고로 더 쏠리는 현상이 심화될 것으로 보이진 않아요. 일반고에 가서 십 퍼센트 안에 들고 학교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게 대다수의 아이한테는 더 유리할 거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전에는 물론 그것으로 인해서 당락이 결정되는 아이들이 몇몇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예전에 서울대 정시에서의 내신 정성평가는 그렇게 아주 변별이 크게 되진 않는다가 대부분 진학 전문가들의 말이고 대학도 그렇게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공이팔로 가면 예전보다는 훨씬 더 촘촘하게 배점 기준을 만들어 놨고 또 교과 역량평가를 강화하는 게 온몸으로 보이는, 그리고 수능은 정시인데도 불구하고 일 단계에는 등급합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수능이 거의 반자격고사화 된 거예요. 일 단계에서는. 이 단계로 가면 백분위합으로 다시 가긴 하지만, 그러니까 지금 서울대 교육의 방향을 놓고 볼 때는 이제는 정시도 예를 들면 내신 포기하고 수능만 공부했거나 학교 생활은 충실하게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안 하고 있다가 N수를 해서 올 일 등급이 나왔어요. 그러면 서울대를 노릴 거잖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서울대를 못 갈 수도 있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학교 생활에 계속 충실하게 임해라 라는 거고, 어느 전형으로 오든 간에 내신뿐만 아니라 교내 활동, 학교 생활에서의 충실도는 다 갖춰서 와라. 특히 교과 활동에서의 충실도를 갖춰서 와라 라고 선언한 거여서 저는 지금보다 향후에 정시에서 내신을 반영하는 것이 실질적인 영향력이 생각보다 커지지 않을까. 근데 저는 향후에 몇 년이 지나면서는 어찌됐든 정시에 서울대처럼 전형안을 구상하는 대학들이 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일반적으로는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전형, 그다음에 정시 수능 위주 전형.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전형은 예체능이 아닌 경우는 딱 요 네 가지예요. 근데 이제 교과 전형은 이미 이전부터 그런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교과 전형은 원래는 내신 성적만 가지고 뽑는 전형이에요. 그러니까 내신 일 점 일과 일 점 삼이 있으면 일 점 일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고 있는 대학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동일하게 충족했다면 내신 좋은 애가 붙는 거죠. 근데 지금 건대, 동대, 한양대, 성균관대, 고려대 이런 대학들은 교과 전형인데도 정성평가를 해요. 정성평가는 뭐냐면 학종처럼 숫자로만 보지 않겠다는 거죠. 근데 오 등급제가 되면 정성평가 대학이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유는 내신 구간이 줄어들어서 내신이 되게 촘촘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 점 삼이랑 일 점 오는 일 점 삼이 더 좋아 라고 할 만한 근거가 어느 정도 있는 건데, 이게 구간이 오 등급제로 바뀌면 지원자의 내신이 뭐 예를 들면 일 점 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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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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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하면서 동점자도 많아지면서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수준에서 좁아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수능 최저를 강화해서 변별한다는 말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선택하기보다는 대학이 원하는 인재를 선택할 때는 정성평가 요소를 서울대처럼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교과 전형도 지금도 운영하고 있고 그런 대학이 늘 겁니다. 그리고 제가 자문을 했던 대학들도 정성평가 카드는 거의 다, 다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교과는 수능 최저 강화 가능성보다는 저는 정성평가 대학이 늘 거다. 그다음에 학종은 원래 정성평가하는 전형이었으니까요. 근데 정시 같은 경우도 아까 서울대의 변화처럼 꼭 정성평가는 아니어도 정시는 수능 점수로 가는 전형인데 거기에 내신, 학생부 종합평가를 하는 대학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 이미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논술 전형을 제외한 교과 종합 정시 모든 전형에서 내신 성적이 다 필요해진 거예요. 자기 진로와 관련된 과목을 피하지 않고 듣는 게 일 순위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교육부에서도 아예 무료로 다 진로희망 분야에 따라서 어떤 학과가 있으니 어떤 과목을 들어라 라는 걸 상담을 해주기도 하고, 대학 어디가 같은 대교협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에서도 현직 교사들이 상담을 다 해줘요. 우리 대학은 이런 과 오려면 이런 과목을 듣고 와야 돼. 서울대도 있거든요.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으로 발표를 해요. 일반적으로 핵심 권장 과목은 꼭 듣고 와. 권장 과목은 듣고 오면 안 듣고 온 것보단 좋게 평가해 줄게. 이것도 대학 입시와도 관련된 거기 때문에, 특히 예를 들면 공학계열에서 물리 안 듣고 공학계열을 학종으로 지원하는 건 거의 제가 볼 때는 불가능에 가까운 거예요. 특히 자연계는 왜냐면 학문의 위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안 들었으면 사실 대학 와서 공부하는데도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학생 학부모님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이거 들었다가 지금 내신이 등급으로 나오는 과목이 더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등급이 안 나오면 소용없는 거 아니야? 근데 사실 학종으로 지원하려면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들어야 되는 과목은 성적이 떨어지더라도 듣는 용기가 더 필요해요. 피하면 사실은 해당 학과로는 지원이 어려울 가능성이 더 높아요. 나는 이 과목을 꼭 전공 때문에 들어야 되는데 이 학교에는 개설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공동교육과정이나 온라인 교육과정으로 다 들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런 과목을 더 들으면 오히려 대학 입장에서는 아, 얘는 정말 이과 오고 싶어서 노력을 조금 더 기울인 아이구나 라는 평가도 가능하기 때문에 교육과정은 철저하게 저는 지원하고자 하는 진로 방향성 내지는 학과에 맞춰서 피하지 않고 도전하는 게 필요하다. 이게 이공이팔 대입 고교학점제 정착이 되면서 대입 전형 자료로 제공되는 자료에 일부 변경이 있는 거예요. 하다못해 뭐까지 제공되냐면 지필고사랑 수행평가 비율도 원래 제공 안 됐거든요. 그게 제공돼요.
그 다음에 수행평가에 영역명이 제공돼요. 제가 비판적 사고력을 보기 위해서 비판적 글쓰기를 국어 선생님이 한 거예요. 세부 영역을 한 세 가지를 잡거든요. 그러면 그게 뭔지 예전엔 대학이 보고 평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는 보고 평가할 수 있게 됐어요. 대신에 예를 들면 표준 편차는 또 없어졌고, 표준 편차가 없어진 대신에 성취도별 분할 점수가 제공이 돼요. 그러니까 새로 제공되는 정보가 많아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 같지만 결국에는 대학 입장에서 볼 때 저는 상위권 대학 중심으로 결국엔 뭐냐면 평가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많아진 거예요. 예전엔 못 봤던. 근데 이게 어, 큰 틀에서는 뭐라고만 생각하셔도 되냐면 수행평가라든가 활동의 의도에 맞는 활동을 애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어 시간인데도 의사 되고 싶어서 막 의대 가는 주제는 그렇게 사실 잡아도 되는데 그러다 보면 전혀 국어 시간에 할 것 같지 않은 탐구 보고서가 나오기도 하고 했거든요. 예전에는 그게 그냥 일반적인 수행의 과정에서 된 건지 아닌지 뭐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은 수행평가의 영역명이 나오는데 기재를 보면 이게 아귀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도에 충실한 활동이 훨씬 중요해졌어요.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대학이 원하는 주제를 선택해야 될 거냐, 내가 좋아하는 주제를 선택해야 될 거냐 라고 하면 저는 압도적으로 대학이 원하는 주제를. 근데 내 관심사를 섞어서. 왜냐면 대학에서 뭘 배우는지도 모르면서 아무 주제나 막 해가면 그냥 덕후 느낌만 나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탐구력의 시대라고 말씀드렸는데 범위를 좁히면 요즘에 확실히 주제 탐구의 시대가 됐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독서가 먼저라고 생각해요. 주제 탐구도 독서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워낙 많아서 저는 이십여 년간 학종만 지도한 건 아니지만 나름 전국에서 학종 강의를 제일 많이 했던 강사 중에 한 명으로서 생각할 때, 내지는 그런 아이들을 지도했을 때 저희 학교 애들 말고 전국에 있는 애들 지도를 거의 다 했었거든요. 책 많이 읽으면 학종으로 붙어요. 면접도 잘할 수밖에 없어요. 제대로 책을 많이 읽은 애는 지식의 깊이가 다르고 용어 사용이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는 독서인데 이때의 독서는 약간 목적 독서이거나 진로 독서의 성격이 강하죠. 그냥 교양 독서는 아닌 거예요. 진로 분야에 대한 배경 지식을 쌓기 위한 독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책의 내용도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진로를 어떻게 잡을 거냐. 근데 그래야 주제 탐구와 독서의 방향성이 나오니까. 근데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일 안타까웠던 것들이 뭐냐면, 이거는 교사들도 예전보다는 연구가 많이 됐지만 저는 예전부터 교사 양성하는 방법부터 바꿔야 된다라고. 왜냐면 본인들이 토론을 많이 안 해본 세대인데 대학교에 가서도 사범대에서 토론을 어떻게 지도할 거냐를 특별히 많이 배우질 않아요. 지금 교육과정이. 그러니까 미래인재를 키워야 되는 상황인데 에이아이를 애들보다 못 쓴단 말이죠, 교사가.
그러니까 약간 독서나 주제탐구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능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저는 경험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누구도 과정과 절차를 잘 안 알려주는 거예요. 하는 법이 다 있는데. 그래서 저는 우선은 주제탐구도 주제를 잡는 법, 그러면 자료를 어떻게 탐색할 거고 목차는 어떻게 세울 거고도 일일이 다 알려주고 하면 요즘 아이들이 저는 예전보다 하는 게 다양해서 못하는 것도 많아졌는데 훨씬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예전보다는 훨씬 뛰어난 아이들이라고 보거든요. 방법을 알려주면 생각보다 훨씬 빨리 느는 거예요. 그래서 주제를 잡는 법부터 보고서를 만드는 법, 발표하는 법. 책도 예전의 책의 종류가 지금보다는 그렇게 많지 않았을 거고, 예전에 저는 그냥 친구 집에 가서 위인전을 보거나 백과사전을 보거나 우리 집에 있는 책도 선택적으로 많이 없으니까 그 책을 한 열 번 읽고 스무 번 읽으면서 컸던 것 같은데, 요즘 애들은 생각보다 책을 찾는 법을 잘 몰라요. 그거를 능력 없다고 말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쪽이어서 책을 찾는 법도 알려주고, 그다음에 읽는 법, 기록하는 법, 다음 책은 어떻게 읽어야 되지? 하는 것들을 일일이 다 알려줘야 된다는 생각에서 약간 책을 쓴 거였고, 그래서 책 같은 경우도 구체적으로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는 저희는 약간 엮어 읽기의 방식을 사용하라고 얘기합니다. 정약용 선생의 독서법인데 저는 지금도 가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 학년 때는 예를 들면 같은 주제군에 해당하는 여러 사람의 책을 묶어서 그 주제, 주제에 대한 배경 지식을 조금 넓혀나가는 읽기를 하면 이 학년 이 학기나 삼 학년 때부터는 깊이 읽기는 하나에 몰두하는, 그러니까 아까 진로를 넓혔다 좁히는 것처럼 일, 이 학년 때는 저는 다독을 하면서 쉬운 책으로 진로 분야에 대해서 넓게 넓게 읽어나간다라고 하면 이 학년 이 학기부터는 삼 학년까지 그 중에 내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 깊이 있는 지식을 어떻게 탐색해 나갈 거냐의 측면으로 접근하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선은 주제탐구와 독서를 많이 하면 꼭 학생부를 잘 만들 수 있다를 떠나서 저는 이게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대단히 큰 힘을 준다라고 생각해요. 문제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할 거냐도 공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공부라는 게 교과서라든가 오지선다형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내가 궁금한 게 생겼을 때 스스로 어떻게 궁금증을 해결해 나가느냐, 내 앞에 닥친 문제 상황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나갈 거냐의 과정이어서 저는 이게 꼭 대입을 떠나서 삶을 살아나가는 가장 큰 방법 하나를 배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어, 그런 내용을 최대한 자세하게 담아서 이제 책을 출간하게 된 겁니다. 저는 정시로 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정시로 갔을 때 정시로 성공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학년 때 정시로 돌린 아이들이 문제풀이 위주로만 공부해서라고 생각해요. 대부분의 경우는 이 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 전부 다 수능 시험범위예요. 근데 정시로 돌린 애들은 이제 학교의 정규 수업에서의 집중력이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리고 학원을 다닐 때 학원을 다니면서도 개념에 집중한다기보다는 흔히 양치기라는 용어도 생겼잖아요. 양치기가 제가 볼 때는 유효한 전략이에요. 한 삼 등급까지 만드는 데는. 근데 삼에서 이, 이에서 일로 갈 때는 개념과 원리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이해한 애가 아니면 삼에서 이로 끌어올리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저는 정시로 가도 되는데 이 학년 때 배우는 개념과 원리를 명확하게 알면서 가는 게 우선 필요하다는 거고, 그래서 예전에는 전형만 놓고 보면 정시로 가는 애들이 논술의 정시로 많이 갔어요. 근데 저는 향후에는 학종 위주로, 학종과 정시로 가는 게 예전엔 불가능했거든요. 그러니까 내신 포기하고 나중에 정시로 간 거예요. 왜냐면 학종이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종으로 지원하는 부담이 상당히 많이 줄었죠. 그냥 학교 다니면 학종 지원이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 안 나오니까 정시가 아니라 계속 같이 가야 돼요. 지금의 입시는. 그게 근데 사실은 부담이죠, 아이들한테. 내신도 끝까지 붙잡아야 되고 활동도 해야 되고 수능도 해야 되고. 근데 사실은 핵심적인 원리를 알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활동은. 그리고 내신은 수능을 위해서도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